안녕하세요. 이지선입니다. 오늘은 샌프란시스코를 갑니다. 여러분이 구독과 좋아요를 누르시면 남수단 우물 파는데 지선 할매가 천 원을 후원합니다. 버클리 대학은 마을이 다 학교라서 대학 같지 않다는 느낌인데요. 크고 작은 건물들이 옹기종기 모여있는 동네 같아요. 그러나 세계에서 세 번째로 노벨 수상자들을 많이 배출한 대학입니다. 대학은 건물이 아니고 출신 인재들이 대학의 가치를 높이는 거지요. 가고 싶은 도시, 살고 싶은 도시 일 위 샌프란시스코를 일컫는 말입니다. 부산항 같은 곳인데요. 모두가 살고 싶은 도시지만 막상 살아보면 떠나고 싶은 도시라고 하네요. 이상과 현실의 차이죠. 유명한 관광지로 뽑힌 펠리 빌딩은 항구 옆에 있어요. 다양한 먹을거리와 야채상, 과일상, 유명한 빵집, 세계적으로 유명하다는 커피집들이 많아요. 스타벅스 커피도 우리네 커피보다 싸요. 빵을 사들고 부둣가 난간에 걸터 앉아 식사를 하는 사람들, 농사지어 가지고 나와 직접 파는 농부, 그 중에도 재미있는 복장으로 손님을 유혹하는 광대 장사꾼도 있어요. 과일은 무농약으로 농사를 짓기에 우리 것보다 못생겼고 작아요. 보기 좋은 것보다 몸에 좋은 먹거리죠. 금문교는 우리네 서해 대교와 비슷해요. 뭐 그쯤이야 뭐가 그리 대단하랴 싶지만 팔십 년 전에 아무도 상상하지 못했던 공법으로 이 다리를 만들었다는 겁니다. 물살이 급해 다리의 기둥을 바다에 박을 수 없어 양쪽에서 와이어로 다리를 들고 있는 최초의 현수교입니다. 그 길이가 이천칠백오십 미터입니다. 조세피스 트라우 설계자가 이 설계 도면을 보여주자 모두 미쳤다고 아무도 받아주질 않았다고 해요. 다행히 그의 확신을 믿는 사람이 모험적인 설교 투자를 했고 그 다리가 완성되던 천구백삼십칠 년 다음 해에 설계자는 사망을 했다네요. 금문교에서 지척으로 보이는 베이리지 다리는 금문교보다 일 년 먼저 준공이 되었다는데요. 지진으로 다리 중간에 성수대교처럼 많은 차들이 운행하던 중 다리가 두 동강이 났는데요. 끊어진 다리 난간에 마지막 두 대의 차가 대롱대롱 걸쳐 있었다고 해요. 일본 혼다차와 현대차가요. 세계의 생중계가 되는 상황에서 먼저 떨어진 차가 일본 혼다차였다네요. 이 장면으로 현대차는 이십만 대를 판 광고 효과를 얻었다고 해요. 그래서인지 현대차가 자주 눈에 띄어요. 항구 도시는 상권도 활성화되었지만 바다와 어우러진 풍광도 아름다워요. 금문교도 자살자가 많아 여기 경고문과 여러 방치를, 예방장치를 해놨어요. 문제는 자살자들이 샌프란시스코의 화려한 불꽃을 향해 투신한다고 해요. 바다에 비치는 현란한 불빛에 외로움을 더 느꼈을까요? 멋지게 죽어보자는 객기였을까요? 아니면 정신을 빼앗겨 혼미한 상태였을까요? 유람선을 타고 금문교 주변과 악명 높은 알카트라즈 섬에 있는 감옥을 한 바퀴 돌았습니다. 아주 작은 섬인데요. 그곳에 수감되면 사방이 바다고 물살이 급류라 탈출하기 어렵다고 해요. 그동안 세 명이 탈출을 시도했다는데 생사가 묘현에 성공했는지 실패했는지 지금까지 알 수 없다고 합니다. 영화로도 나왔다고 해요. 아무리 죄수지만 화려한 불빛을 쳐다보게 하는 건 너무 가혹한 형벌이라고 해 천구백육십삼 년도에 감옥을 폐지하고 지금은 관광지로 개방했습니다. 오늘 또 잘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